자, 여러분, 제가 이거를 다시 저 이거를 홍보를 하겠습니다. 이거를 만우절 기념 이벤트 합니다. 이거 다시 보여드릴게요. 보상금 총 칠억 제니. 자, 여러분 안녕, 나래예요. 다름이 아니고 제 방송에 찾아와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사월 일일에 오늘 이벤트를 열어, 열어볼까 합니다. 종목은 오엑스 퀴즈입니다. 중요한 점! 만우절 기념이라는 것이 포인트로서 제 오엑스 퀴즈는 틀리는 사람이 맞는 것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떨어진 사람들은 나중에 저기 패자 부활전 할 거거든요. 일 등, 상금 일 등은 운동회 코튬과 일억 제니. 운동회 코튬 플러스 일억 또는 삼억. 원하시는 걸로 드릴게요. 일 등 누가 당첨되실지는 모르겠는데 원하시는 걸로 드릴게요. 이거 선물 또는 일억 이렇게. 또 이 등은 이억, 삼 등은 일억. 삼 등까지도 굉장히 좋아, 여러분. 어, 너무 좋아. 그리고 이제 패자 부활전이 있어. 이제 퀴즈를 하는데 떨어, 한 번 떨어지면 너무 아깝잖아. 네, 대박 이벤트 맞습니다. 한 문제 틀렸다고 떨어지신 분들 마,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조금 기다려주세요. 결, 결과 끝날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제가 패자 부활전 열 거거든요. 그분 두 번, 두 명, 두 명 뽑아서 이천, 오천만 제니씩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이십이 채네. 마지막 채널은 이십이 채거든. 이거 여기서 어디로 오냐면은 위치가 여기야. 자, 여러분 내가 잘 골랐지, 여러분. 이쪽이 오고 여기 동그라미 여기. 여기 동그라미에 들어가시면 X야. <laughs> 아이고, 무기는 왜 꺼내? 무기를 왜 꺼내? 채널 터지겠네. <laughs> 아이, 그러게요. 생각보다 너무 많이 참가를 해주셔서 좋은데? 좋은데? 자, 마감! 여기까지 마감입니다. 이제, 이제 더 이상 안 받습니다. 근데, 근데 킹고로, 참고로, 어, 저에 관련된 문제가 많아요. 사실은 저에 관련된 문제가 많고, 그 다음에 운빨이 따르는 문제가 많아요. 이거는 이제, 그러니까 이것도 내, 내는 사람 마음이니까, 제 내는 사람 마음이니까, 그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진짜 시작이거든요. 일 번, 일 번 문제 가겠습니다.
나래는 동생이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근데 틀리는 쪽으로 가셔야지 살아남는 거지. 맞으면 O, 틀리면 X. 이거 어케 안, 제 방송 많이 보셨으면은 이거는 아시는 문제세요. 맞으면 O, 틀리면 X야. 근데 이거는 틀리는 쪽으로 가셔야 살아남는 겁니다. <laughs> 마감합니다. 오, 사, 삼, 이, 일. 끝. 여기까지. 노른자님까지 옮기셨어요. 여기, 여기 이렇게 세 분이시죠? 저는 동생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저는 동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이, 오에 계신 분들 탈락. 아쉽습니다. 오에 계신 분들 탈락이세요. 자, 이제 이 번. 라이딩녀는 히든 삼적배 보유자다. 맞으면 O, 틀리면 X. 나에 대해 관심이 얼마나 많으신지 <laughs> 보겠어요. 히든 삼적배란 아루아테네 베네, 아루아테네 베네 히든 삼적배다. 정령 이게 다 이거 이것입니까? <laughs> 정령? 자, 마감할게요. 내가 그렇게 그렇게 방송에서 언급을 했는데 이거를 이러, 이렇게 이렇게들 반응을 하신다고? 그렇게 반응을 이렇게 했는데 내가 삼적배 보유자. 마, 마감합니다. 바꾸실 분들은 바꾸셔도 돼요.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요즘 어떠세요?
마감. 마감. 그렇지. 나, 라이딩년 히든 삼적배 보유자가 아닙니다. X! 그래서 X이신 분들 <laughs> 안타깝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내가 이렇게, 이렇게 말을 많이, 언급을 많이 한 거거든, 이거는. 이거는 어쩔 수 없어. 이거는 떨어지신 분은 나에 대해 관심이 진짜로 없으신 분들이야. 내가 테네가 눈이 감겨있다는 말을 지독하게 많이 했거든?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문제 가겠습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소울워커 관련해서 문제 내볼게요. 제, 제 관련된 문제가 아니고 소울워커 관련해서 문제를 내볼게. <laughs> 이거, 이거, 아니, 이거 되게 웃긴다. <laughs> 자, 간다. 코스튬, 코스튬 염색 기계 안쪽에는 네 벌의 티셔츠가 걸려있다.
아?
<laughs> 찍어, 찍어주세요. 마지막 O 틀리면 X. 이거는 찍어주세요. 아, 아니야. 이제 초 셀 거야. 초 셌을 때 O, X에 안 들어가시면은 다 탈락이야. 이제 초 셉니다. 오, 사. 마감. 마감했어요. 이제 여기 자리하신 분들 보자.
요즘 어떠세요?
정답은 오입니다. 오였어. 그러니까 오이신 분들 탈락! <laughs> 오에 계신 분들 탈락이세요. <laughs> 좋아요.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여러분. 나 다음 문제 몇, 몇 번 문제냐? 삼 번이고 이제 사 번이구나. 이제 사 번 갈게요. 이거는, 이거는 게임을 조금 오래 하시, 최근에 조금 하셨던 분은 아실 문제거든? 아실 문제가 뭐냐면은 이오를 둘러싸고 있는, 둘러싸고 움직이는 카드 개수는 열세 개다. 이거 예전에 그루톤 이벤트 한번 했거든? 맞으면 O, 틀리면 X. <laughs> 저 까먹었지? 그치, 그치? 그치? 까먹었지? 자리해주세요. 이오를 둘러싸고 이렇게 움직이는 카드 개수는 열세 개다. 맞으면 O, 틀리면 X. 어, 이제 마감할게요. 마감. 여기서 마감합니다. 이오의 카드 개수는 열세 개입니다. <laughs> 오, 탈락! 오에 계신 분들 탈락이세요. 그래도 많이들 남으셨어. 많이들 남으셨어. 모르면 오른손잡이? 음, 그런 것도 괜찮은 방법이지. 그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는 뭐냐면 <laughs> 아, 이거, 이것도 또 약간 쉬어가는 문제인데? 오 번. 나래는 스토리 정독 중이다. 스토리 엄청 열심히 보는 사람이다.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뭐야. <laughs> 마지막 오 틀리면 X. 나 <laughs> 아니, 이거 모두 통과. <laughs> 모두 통과. 이거 너무 쉬어가는 문제였다. 루인 포트리스에는 헬기가 두 대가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이제 숫자 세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아, 이거, 이거는 찍으셔야 돼. 마감입니다. 헬기가 두 대가 있다. 오! 헬기가 두 대가 있다. 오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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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분들 다 탈락이야. 헬기 두 대 있어요. 여기 남으신 분들 여긴데? <laughs> 아니, 잠깐만.
다 탈락이셔. 여기, 여기 계신 분들.
와우.
아, 벌, 벌써 끝나가네? 이렇게 남으셨어요. 나 문제 더 되게 많이 냈거든요? 문제 되게 많이 냈는데 이거 약간 허무하네. 하... 여기서 몇 분 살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일단 네 분은 저기 빠져주시겠어요? 여기 네 분은 다른 데로 빠져주시고, 허이 허이 빠져주시고요. 여기 패자들 다시 모여주세요. 패자분들 이제 모여주세요. 한번, 한번 살릴게요. 자, 마지막 오 틀리면 X. <laughs> 마지막 오 틀리면 X. 저봐, 저봐, 저봐. 까먹었다. 저봐, 저봐. 네, 그럴 줄 알았어. 답은 X였어요. 탈락. <laughs> 여기 분들 다 살았는데? 나의 생일에 이렇게 관심이 다들 많으셨다고? 나의 생일에 이렇게 관심이 많으셨어. 와. 다음 문제. 그레이스 시티에는 향수 가게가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여러분. 그레이스 시티에는 퍼퓸 가게가 있다. 네, 퍼퓸 가게. 이것도, 이것도 이, 여기서 갈리겠는데? 정답은 O입니다. O 탈락. 패자부활전 마지막 문제 할게요. 이제 패자부활전 마지막 문제 내고 여기서 살아남으신 분들은 같이 다시 다, 같이 다 포함해서 하시면 됩니다. 같이 포함해서 하시면 돼요. 이제 또 많이 떨어질 문제 내자. 일성 아카식의 개수는 칠십이 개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laughs> 자, 이거는 빨리 세자. 셀 수 있으니까 빨리 세겠습니다. 오, 자리 안 하신 분들 다 탈락이야. 사, 삼, 이, 일. 마감. 아니, 여러분. 이거 다 맥스야. 이렇게 다 탈락하신다고? 상상도 못한. 이거는 빠빠빠. 이거는, 이거는 빠빠빠인데? 전원 탈락이야. 내가 이렇게, 이렇게 살릴 기회를 이렇게 주는데 이렇게 다 탈락을 하신다고? 자, 요미는 왼손에 키를 들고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Stop. Stop이야. 스탑. 됐지? 스탑. 뭐야, 뭐야. 다 여길로 가신 거야?
에, 다, 다들 통, 야, 다들 통과. 어, 잘하셔, 잘하셔. 역시 끝까지 남으신 분들은 이유가 있다니까? 잘하세요. 민트 딱지 아무나 다는 거 아니다. 그렇지, 그렇지, 여러분. 민트 딱지 아무나 다는 거 아니야. 다음 문제 갈게요. 나래 하루라는 캐릭터가 있거든요. 제 하루 캐릭터가 있어요. 나래 하루 캐릭터는 육십팔 만렙이다. 나래 하루 캐릭터는 육십팔 만렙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laughs> 다, 다 통과. 아니, 이렇게 다 통과를 하신다고? 맞아요. 제가, 저는 나래 하루 육십팔 레벨이에요. 어, 지금 라이딩요. 현재 친구, 친구 수는 육십구 명이다. <laughs> 맞으면 O, 틀리면 X 가주세요. <laughs> 숫자가 제, 제 친구 <laughs> 지금 제 친구 숫자가, 네, 맞으면 O, 틀리면 X. 갈렸어요. 어떻게 갈렸어? 여기 두 분, 여기 두 분 이렇게 갈렸어요. 자, 보자. 저의 친구 수는 바로 공개를 할게요. 열 명, 온라인 열 명이거든. 온라인 열 명에 오프라인 오십구. 그래서 육십구 명입니다. 그래서 답이 오였어. 그러니까 오에 계신 분들 탈락. <laughs> 아쉽게도 탈락 두 분. 스텔라 유니벨님, 문지기님 탈락이시긴 한데 일단은 일 등 고르겠습니다. 여기서 일 등 고르자. 모르면 오른손잡이? 음, 그런 것도 괜찮은 방법이지. 두 분 이쪽으로 나오시겠어요? 여기서 일 등이 갈리겠습니다. <laughs> 이거 나에 대해, 나에 대해 얼마나 관심이 있는지 볼까? 이것도 나에 대해서 얼마나 관심이 있는지 볼게요. 제가 캠 방송을 켠 지 한, 한 육 일 정도? 육 일 정도 됐거든요. 제가 첫 캠 방송 때 줄무늬 옷을 입었다. 처음? 처음 캠 방송 때 줄무늬 옷을 입었다. 마지막 O, 틀리면 X. 맞아. 처음 캠 방송 때는 줄무늬 옷이 아니고 꽃무늬 옷이었어요. 그래서 일 등은 여기 테이크팔님. 이야, 당첨되셨어요. 축하 축하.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 등은 여기 이 등은 혜빈님 당첨되셨거든요. 이 등은 혜빈님이야. 테이크팔 혜빈님 당첨되셨어요. 일 등, 이 등은 정해졌고, 자, 이거는 내 방송을 조금 보셨으면은 아실 수도 있으세요. <laughs> 이거 찍기인가? 이것도 찍기야, 찍기야. 제가 먼저, 맨 처음 불러드린 방송성의 가수명은 아이유다. 찍으세요. 모르실 것 같은데? <laughs> 마감. 아이유 맞아요. 아이유 맞아요. 은우천사님. 아, 사렌디아님 성공하셨어요. 축하 축하합니다. 이분들은 제가 따로 드릴게요. 이제 남으신 분들 있으시죠? 지-, 저 지금 방송 혹시 보고 계세요? 이제 남으신 분들은 내가 룰렛 돌릴 거거든? 방송 지금 계속 보고 계신가? 안 보시는 분들은 방송 들어와 주세요. 나 이제 룰렛 돌릴 거라서. <laughs> 룰렛 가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여기서 두 분을 내가 뽑을게요. 두 분. 이것도 끝까지 남으신 분들이 두 분이 제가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남으신 분들이야, 여러분. 간다. 두 명 남을 때까지 합니다. 불량님 탈락.
불량 지원.
아니 근데 택팔님, 여기 택팔님이 있으신데 이분은 참석, 참가하시면 안 되거든. 이거 패자부활전이야, 택팔님. 여기 이름 왜 넣으셨어? 아니 이분 일 등이신데 여기 이름을 왜 넣으셨어 대체? <laughs> 이분 끝까지 살아남는 거 아니야 설마? 아니 잠깐만. <laughs> 설마 설마 이게?
택팔.
<laughs> 택발님 탈락하셨네요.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자, 그래서 남은 거는 노가비님, 분홍씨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려요. 아, 서봐 안녕, 빠이빠이.